아니요.
아니, 민우 얘는 잘하는 일이 없냐? 내가 오늘까지 프린트 해놓으라 했거든? 안 해놨어. 심지어 오늘 또 늦게 왔어. 아, 얘는 뭐 잘하는 일이 없냐?
근데 형, 민호가 제일 열심히 하긴 해요.
그러니까 얘는 착해.
아니야. 근데 그 민호는 맨날 팀플하면 무임승차하고 발표할 때 그 스크립트만 보고 읽더라고. 그리고 답장도 늦게 해가지고 내가 답답해 죽겠어 아주.
근데 형, 이번에 저희 과사 다 민호가 청소해놓긴 했어요.
아, 그러니까 참, 애는 착해.
얘는 착해.
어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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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그래, 패션 좋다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네, 샀습니다.
야, 어디가?
아, 저 과사 들어가려고요.
고마워, 한번 사줄게.
네, 알겠습니다. 저 가보겠습니다. 네, 고생하십시오.
들어가, 민호야.
어, 가.
밥 먹자. 밥 먹자.
애는 착해.
얘는 착하다니까.
아, 맞아. 요즘 인스타 보니까 너 요즘 혜진이랑 친하던데?
응. 왜?
아, 뭐 나는 혜진이 잘 모르는데. 아, 근데 사람들이 약간 여우 같다는 소리 들려가지고.
진짜?
아, 애들이 그러더라고. 잘생긴 남자 인스타만 좋아요 누르고 친구 남친 뺏었다나 그런 얘기도 있어가지고. 사람들이 그러더라고. 아니, 뭐 그냥 그렇다고.
장재민 계열받네.
왜?
장재민 그 새끼 왜 그러냐?
왜?
그 새끼는 하는지 하나하나가 개쓰레기 같아. 아니 뭐 맨날 지각해. 어? 걔 돈을 잘 써? 안 써. 왜요? 뭐 착해? 안 착해. 배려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어. 하여튼 그 새끼 처음 봤을 때부터 졸라 마음에 안 들었어. 그 새끼 여자도 진짜 박혀.
왜?
애초에 그런 새끼랑은 친구를 할 필요가 없어. 친구를 끊어야 된다니까?
그런가?
그리고 그 새끼 돈 엠빵에서 돈 내는 거 봤어? 안 보내. 너 돈 빌려서 못 받은 거 많잖아.
사정 있겠지.
그리고 그 새끼 여자에 미친 여미새라니까. 친구 여자고 말고 그냥 걔 다 꼬셔. 너 썸 탄 일도 걔 꼬셨잖아.
옛날 일인데.
이 새끼 뭐야?
담배나 피러 가자.
아씨.
뭐야? 야, 민호야, 장재민은?
아, 지금 전화해볼게요.
어, 전화해봐. 야, 근데 장재민 돈을 왜 이렇게 안 쓰냐? 아, 맨날 얻어 처먹기만 하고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하지 마세요. 사겠죠.
아, 진짜. 야, 장재민. 아, 돈 좀 써. 맨날 얻어먹지만 말고.
아, 알았어. 왜 그래? 그럼 내가 살게. 가자.
진짜 살아.
민호야, 가자, 가자.
아, 예.
어. 뭐 먹을 건데?
아, 예.
야, 동생끼리 왜 그러냐, 너 진짜.
빨리 봐. 왜?
야야야. 이거 진짜 비밀이거든? 대박인데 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. 이거 너만 알고 있어. 너 현욱이 형 알지?
알지.
그리고 민우 형 여자친구 알지?
어.
그 둘이.
야,
진짜. 와, 진짜 비밀이다. 어디서 말하면 안 돼. 너만 알고 있어.
와, 상상이 안 가.
뭐야, 뭐가?
어, 여보세요? 어.
뭐야? 야, 너만 알고 있어.
와, 진짜로?
야, 소영이 있잖아.
응, 소영이 왜?
와, 개미쳤다.
아니다?
아, 뭐야.
괜히 나 나쁜 사람 되는 것 같잖아.
야, 우리끼리인데 뭐 어때?
뒤에서 얘기하면 뒷담화밖에 더 되냐?
야, 너 걔 맨날 지각하는 것 때문에 그러지?
그걸 내 입으로 어떻게 얘기하냐? 근데 너도 알고 있었어?
당연하지. 어떻게 몰라.
근데 그뿐만이 아니야.
대박이다.
근데 그게 그뿐만이 아니야. 뒤에서 만나가지고.